안녕하십니까. 강일홍의 클로즈업입니다. 가수 임영웅의 소식을 전할 때면 늘 흐뭇합니다. 가수 자신의 미담이 끊이지 않는 데다 그를 둘러싼 팬들의 선한 영향력이 상호 보완작용을 하기 때문인데요. 특히 영웅시대의 자발적인 기부활동 참여는 우리 사회 곳곳에서 늘 아름답게 반짝입니다. 임영웅은 지난달 25일과 26일 이틀간 서울 월드컵 경기장 콘서트를 대성황리에 마쳤는데요. 임영웅의 상암벌 축제 이후 팬들이 전하는 숨은 미담도 꾸준히 등장하고 있습니다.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에 임영웅의 상암 콘서트 미화 청소 알바생의 후기가 올라왔습니다. 미화 청소 알바생의 진심 어린 글은 팬들 사이에 즉각 관심이 쏟아졌는데요. 이 알바생은 이렇게 썼습니다. 지난 25일 상암 월드컵 경기장 임영웅 콘서트 미화 청소 알바를 했다. 관객석 주변을 깨끗이 하는 작업인데 쓰레기가 정말 없어서 놀라웠다. 과연 그 가수의 그 팬이구나 싶다. 영웅시대 팬들이라면 한 줄만 읽어도 금방 공감이 가는 내용인데요. 그동안 매번 콘서트 때마다 머문 자리에 흔적을 남기지 않는 임영웅 팬들의 성숙한 공연 에티켓 덕분입니다. 사실 수만 명이 모인 자리인데 하나같이 그런 매너를 지킨다는 건 결코 쉽지 않은 일입니다. 어떤 비결이 있었을까요? 임영웅 콘서트가 다른 여타 공연들과 달리 쓰레기가 적었던 이유는 팬들에게 있었습니다. 팬들은 공연 전부터 팬카페를 통해 공연장 쓰레기 되가져오기 의견을 공지합니다. 상암콘 가는 분들은 재활용 쓰레기 봉투를 필수로 가져가셔라. 머문 자리가 아름다워야 한다. 임영웅 팬카페는 국내 팬덤 중에서도 가장 광범위하고 폭넓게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각 지역별 방장을 중심으로 회원들 모두 매우 끈끈하고 친숙합니다. 오직 임영웅 한 사람을 위해 존재하는 만큼 공동 관심사에 대한 결속력도 대단합니다.
쓰레기 공지글 중에 제 눈을 사로잡은 대목이 있습니다. 함께 올린 글 중 옆에 분이 혹시라도 안 치우고 그냥 가면 붙들지 마시고 그냥 내 봉투에 쓱 담아오시라는 문구입니다. 영웅시대 어떤 분의 아이디어인지 모르지만 찡한 감동으로 울컥 밀려옵니다. 역시 임영웅이란 말을 다시 한번 실감하게 되는 부분인데요. 팬덤의 팬심은 아티스트를 닮아가는 것일까요? 나보다는 상대방을 먼저 생각하는 따뜻한 배려가 너무나 정겹습니다. 제가 그동안 여러 차례 콘서트 현장을 취재하면서 느낀 바가 많습니다. 영웅시대 멤버들은 처음 보는 사람끼리라도 다 같이 한마음을 가진 식구라는 동질감이 깊게 배어 있습니다. 저는 첫날인 25일 상암벌을 찾았는데요. 날씨까지 화창해 행운이 겹쳤죠. 여담이지만 저는 티켓팅에 실패해 자칫 스타디움 콘서트를 못 볼 뻔한 상황에 직면했는데 실력 있는 지인이 구한 티켓을 아주 어렵게 손에 쥐었습니다. 당일 오전 9시부터 335 모여들기 시작해 정오 시간엔 경기장 주변 일대가 온통 하늘색으로 가득 메워졌습니다. 공식 입장객 4만 7천여 명을 포함해 티켓을 구하지는 못했지만 축제를 즐기려는 영웅시대 팬들까지 날씨가 좋았던 첫날 공연 하루에만 약 10만 명이 월드컵 경기장을 찾은 것으로 추산됐습니다. 저는 콘서트 시작 전 3시간 전부터 팬들과 만나 이모저모를 현장 취재했는데요. 가는 곳마다 만나는 분들마다 유쾌하고 기분 좋은 엔돌핀을 분출해서 놀랐습니다. 저 또한 영웅시대 틈바구니에서 덩달아 축제 분위기에 흠뻑 젖어들었습니다. 지금도 그 찡한 여운은 짙게 배어 있습니다.
너무 행복해요. 빨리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멋져요. 사랑합니다.
눈물 날 뻔했어요. 아유, 매일매일 힘들었어요. 참느라고. 영웅 씨 오래오래 함께하고요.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영웅 씨 어느 부분이 제일 좋아요? 제일 마음에 들어요?
다 좋아요, 다 좋아요.
다. 딱 하나 꼽으면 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좋아요.
그러면 좀 안 좋은 부분도 없어요? 혹시?
없어요.
없어요, 없어, 없어. 천생연분이시네요.
<laughs>
오후 내내 비가 내린 두 번째 날 임영웅은 더 열정을 쏟아부어 뜨거운 찬사를 들었습니다. 야외 공연 특성상 부득이한 상황이었지만 임영웅은 영웅시대의 걱정과 우려를 말끔히 씻어내는 완벽한 공연으로 잘 마무리했습니다. 한마디로 임영웅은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자신을 걱정하는 관객들의 마음을 먼저 헤아린 듯 축구할 때도 비오는 날에 수중전을 더 좋아한다. 이깟 날씨쯤이야. 우리를 막을 수 없다고 멘트를 날리며 혼신을 다했습니다. 영웅시대를 향한 애정이 어느 정도인지 눈에 보이는 듯 했습니다. 이번 스타디움 콘서트에 대한 전반적인 평가는 리뷰로 제가 이미 언급을 한 바 있습니다만 공연 얘기는 해도 해도 끝이 없을 감동의 여운으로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공연을 직관하신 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티켓팅 불발로 참관하지 못한 분들에겐 극장에서 다시 볼 수 있다는 사실에 안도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임영웅 월드컵 경기장 콘서트는 I'm Hero the Stadium Cinema로 제작돼 8월 28일 CGV 단독 개봉 예정입니다. 공연을 지켜보면서 곳곳에 유독 카메라가 많이 설치돼 대강 짐작은 했습니다만 극장판으로 또 어떤 감동의 모습을 연출하게 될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기왕 말이 나온 김에 이번 콘서트에 대한 의미도 간단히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영웅은 사상 첫 스타디움 공연에서 이틀간 약 10만 명에 달하는 관객을 동원하며 국내 최고 아티스트의 존재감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지난 2022년 고척돔에 입성한 데 이어 데뷔 첫 상암벌 입성까지 완벽하게 마무리하며 국내 대규모 공연장을 모두 정복하는 쾌거를 거뒀습니다. 단일 가수로는 공연계의 역사를 새로 쓴 주역으로 우뚝 선 주인공이 됐습니다. 임영웅은 지난해 2023 I'm Hero 전국 투어 첫 무대였던 서울 올림픽공원 K스포돔에서 2주에 걸친 6회 공연으로 9만 명 전석 전회 매진시키며 자체 최고 관객수를 기록했습니다. 이번 스타디움 이틀 공연으로 다시 한번 단시간 내 기록을 깬 셈인데요. 역대 공연 중 가장 많은 관객을 동원했음에도 매번 티켓팅에 실패해 공연장을 찾지 못한 팬들은 늘어만 갑니다. 실제로 이번 상암 콘서트 예매 당시 티켓 예매 플랫폼에 몰린 트래픽은 무려 960만에 달했습니다. 이는 국내 인기 아이돌 공연을 통틀어도 비교 불가입니다.
오늘 임영웅 팬들의 쓰레기 되가져가기 관련해 알바생 얘기를 소개했습니다만, 공연 전 리허설 장소 인근 주민들에게 전달한 참외박스 선물처럼 임영웅을 둘러싼 미담은 단지 드러난 한두 가지 사례만으로 모두 평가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제가 콘서트 현장을 둘러보며 느낀 바로는 임영웅이 매 콘서트마다 팬들을 위한 간이 화장실과 쉼터와 확충, 각종 부대시설에 남다른 스케일과 정성을 다하는 모습 하나하나가 곧 미담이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강일홍의 클로즈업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